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스스로 있는 지존자, I am who I am 이십니다. 영원부터 영원까지 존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우리 인간은 유한합니다. 언젠가 결국에는 죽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자기는 정말 오래 살 줄 알고 영원히 살 것이다라는 그런 착각 속에 삽니다. 그래서 오만하고 교만하고 하늘 높은 줄 모르며 까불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래 봤자입니다. 때가 되면 초라하게 다 이 땅을 떠납니다. 자, 그러면 질문인데 죽는 게 나쁜 건가 좋은 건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너무 어려운 질문이죠. 그리고 별로 기분이 썩 좋지 않은 질문이지만 이게 죽는 게 좋은 건가 나쁜 건가? 뭐 나쁘기도 하고 좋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 사랑하는 사람이 암으로 수술을 받고 어렵게 항암을 치료받고 있다. 그러면 당연히 바라보는 사랑하는 가족들이라든지 사랑하는 그 사람도 마음이 울적하고 마음이 아프죠. 그런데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어렵게 있다가 죽었다. 이제는 더 이상 대화도 할 수 없고 만날 수도 없고 사랑을 나눌 수 없다면 하늘이 무너지는 느낌이 되는 거죠. 제가 아는 연세가 지긋하신 목사님이 몇 년 전에 사모님이 돌아가셨는데 그때의 느낌을 딱 한마디로 말씀하시더라고요. 내 가슴에 폭탄이 떨어진 것 같았다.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죽음은 슬픈 겁니다. 특히 사랑하는 사람의 죽음은 처절하다고 느껴질 정도로 안 좋습니다. 그런데 죽어야 되는데 안 죽는다. 그것도 또 나쁜 거예요. 미국 영화 중에 오래전에 Death Becomes Her이라는 그런 영화가 있었습니다. 영화의 내용은 조금은 황당한 스토리지만 죽지 않는 약을 먹는 바람에 몸은 늙어서 제대로 걷지도 못하는데 죽지를 않는 것. 그 모습이 얼마나 애처롭고 처절한지 모릅니다. 이제는 정말로 죽고 싶은데 죽지 않는 약을 먹어서 죽을 수가 없으니까 막 죽고 싶어서 몸부림을 치는 내용의 영화입니다. 사람이 죽어야 될 때 죽지 않고 사는 거는 좋지 않습니다. 그나마 건강하다면 몰라도 건강하지도 않은데 너무 오래 살기만 하는 거는 이게 좋은 게 아닙니다. 치매, 풍해, 루게릭 근육병에 사고로 인해 거의 식물인간 같이 돼서 이런저런 호스를 끼고 사람도 알아보지도 못하는데 생명은 끊어지질 않고 숨만 쉬고 있으니 자기 자신도 힘들고 가족도 힘들고 또 치료해주는 의사도 힘들고 간호원들도 다 힘들어요.
우리가 영원히 살 곳은 이곳이 아니라 천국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지극히 작은 것까지 생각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알맞게 살고 세월이 가면서 늙다가 때가 되면 죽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자꾸 수명을 인간적인 방법으로 늘리려고 하니까 사회에 끼치는 문제도 대단히 큽니다. 그러니까 알맞게 살아야 되는 겁니다. 알맞게 살면서 신앙생활 잘하고 기회가 주어질 때마다 의미 있는 일을 하다가 때가 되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이 땅을 떠나는 겁니다. 물론 살고 죽는 것이 사람의 뜻대로 되는 게 아니니까 인간의 힘으로는 어쩔 수 없지만 잘 살고 건강하게 살고 영적으로도 건강해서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살다가 때가 되어 하나님이 부르실 때 천국 가는 건 정말 축복이고 그건 아마 우리 모두의 바람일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까지 우리가 세워야 될 목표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고 여호와의 권능의 손을 의지하며 살아야 되는 것. 왜냐하면 하나님의 손이 내 삶에서 떠나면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나 이방신을 섬김으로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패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엔 언약궤를 들고 전쟁터에 나갔는데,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언약궤를 들고 나갔는데도 더 많은 사람들이 죽었고, 그리고 더 큰 비극은 하나님의 언약궤도 뺏긴 겁니다. 그러니 이스라엘에게는 절망인 겁니다. 내가 가장 아끼는 소중한 걸 뺏겼다. 길거리를 가다가 어마어마한 액수의 돈을 강도에게 뺏겼다. 내 자녀를 악한 사람들에게 뺏겼다. 나라의 중요한 기밀을 적에게 뺏겼다. 그건 절망감, 소망을 완전히 잃어버린 상태가 됩니다. 반면에 블레셋 사람들은 기쁨이 충천했습니다. 이스라엘 보병 3만 명을 살육하고 하나님의 언약궤까지 빼앗아 왔으니 군대의 사기는 막 하늘을 찌를 듯이 대단했습니다. 너무 신나서 전쟁에서 빼앗아온 하나님의 궤를 블레셋에서 제일 가는 신이자 바알의 아버지인 다곤 신상에 있는 다곤 신전 안으로 갖고 들어간 겁니다. 1절 2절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빼앗아 가지고 에벤에셀에서부터 아스돗에 이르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가지고 다곤의 신전에 들어가서 다곤 곁에 두었더니, 다곤 신상은 마치 인어처럼 생겼는데 머리와 상체는 남자의 모양인 풍요를 상징하는 블레셋 사람들이 섬기던 우상인데, 기고만장해서 자기들이 전쟁에서 빼앗아온 하나님의 언약궤를 감히 자기들의 신 옆에 놓는 대실수를 범한 겁니다. 완전히 하나님의 궤가 포로처럼 붙잡혀와 결박된 것처럼 이방 신전 안에 있는 이방 신상 곁에 그냥 놓인 겁니다.
그리고 언약궤를 빼앗아 왔다는 그 뿌듯함에 승전가를 부르며 만족한 마음으로 그 밤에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자신들이 여호와 하나님 무찔렀다라고 생각한 것. 그런데 그 이튿날 아침에 일어나서 가보니까 그렇게 대단하고 웅장했던 다곤 신상이 하나님의 궤 앞에 엎드려져 무릎을 꿇고 코를 박고 얼굴이 땅에 닿아 있는 채로 깨져 있는 것. 이스라엘 특공대가 침입한 것도 아니고 블레셋 사람 중에 그런 일을 행할 사람이 없는데 그런 일이 일어난 거거든요. 그 모습은 마치 자기들의 신인 다곤이 하나님의 궤 앞에 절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너무나 당혹스러워서 다곤 신상을 다시 그 자리에 세웠습니다. 3절에 아스돗 사람들이 이튿날 일찍 일어나 본즉 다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엎드려져 그 얼굴이 땅에 닿았는지라. 그들이 다곤을 일으켜 다시 그 자리에 세웠더니, 그런데 그 다음 날도 일찍 일어나서 가보니까 이번엔 엎드러진 것만이 아니라 머리와 두 손목이 끊겨져서 문지방에 있고 몸뚱이만 덩그러니 남아있는 겁니다. 한 번으로는 깨닫지 못하니까 어제보다 더 세게 하나님이 치신 거거든요. 4절에 그 이튿날 아침에 그들이 일찍 일어나 본즉 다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또다시 엎드려져 얼굴이 땅에 닿았고 그 머리와 두 손목은 끊어져 문지방에 있고 다곤의 몸뚱이만 남았더라. 그 모습이 얼마나 처절했는지 블레셋 사람들, 지금의 팔레스타인 사람들은 지금도 다곤 신전 문지방을 넘지 않는다고 합니다. 5절에 그러므로 다곤의 제사장들이나 다곤의 신전에 들어가는 자는 오늘까지 아스돗에 있는 다곤의 문지방을 밟지 아니하더라. 여러분 무엇을 느끼십니까? 우상은 죽었고 우상은 무능하고 우상은 생명이 없는 말 그대로 사람이 고안해낸 그 아주 헛된 것이다. 시편 95편 5절에 만방의 모든 신은 헛것이요 여호와께서는 하늘을 지으셨음이로다. 예레미야 10장 10절 11절 오직 여호와는 참 하나님이시요 사시는 하나님이시요 영원한 왕이시라. 너는 이같이 그들에게 이르길 천지를 짓지 아니한 신들은 땅 위에서 이 하늘 아래서 망하리라 하라. 그래서 강조하는 겁니다. 우리가 의지할 분은 하나님밖에 안 계시다. 그겁니다. 우리가 의지할 건 하나님의 권능의 손밖에 없다. 그겁니다. 결국 블레셋 지도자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재앙의 원천인 언약궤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돌려주기로 결정을 합니다. 11절 12절에 이에 사람을 보내어 블레셋 모든 방백을 모으고 이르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보내어 그 있던 곳으로 돌아가게 하고 우리와 우리 백성이 죽임당함을 면하게 하자 하니 이는 온 성읍이 사망의 환난을 당함이라. 거기서 하나님의 손이 엄중하심으로 죽지 아니한 사람들은 독한 종기로 치심을 당해 성읍에 부르짖음이 하늘에 사무쳤더라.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아주 절실히 믿고 신실하게 믿는 사람들에게 승리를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해드리고 위대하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전적으로 신뢰하고 의지하는 강인한 믿음으로 나가야 됩니다. 잠언 3장 6절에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오늘도 주님과 교제하며 동행하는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전적으로 의지하고 신뢰하며 나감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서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의 권능의 손으로 인해 오늘도 승리의 하루가 되시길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만이 위대하시고 하나님만이 진짜시고 우리가 너무나 큰 은총을 받아 이렇게 최고의 하나님을 섬기게 됐는데 우리의 신앙도 진짜로 섬기게 하시고 살아계시고 살아서 역사하시는 주님만 의지하고 또 주님만 따르고 주님의 손을 붙잡고 나가는 그런 신앙으로 인해 우리가 날마다 이기고 승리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풍요로움이나 눈으로만 보이는 그런 거짓된 그런 가짜의 모습을 보며 황홀해하지 않게 하시고 엉뚱한 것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한 길, 예수 그리스도, 우리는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만 의지하고 전적으로 나가는 그런 삶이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만 믿고 의지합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